진정한 배움의 목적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참되고 진실된 교육자는 어떤 모습일까요? 모든 학생들의 소중함을 알고 있기에 나눔을 실천하고픈 희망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푸른 교육으로 세상이 물들어갈 때 아름다운 세상이 보입니다. 미래가 보입니다. 배움과 나눔 실천을 통해 성장하는 교육 공동체. 청주교육대학교. 초등교사의 양성, 우수한 인재를 키워내기 위해 역사와 함께 걸어온 청주교육대학교. 70년이 넘는 동안 오직 한 길을 걸어온 청주교육대학교는 이제 새로운 비전과 인재상을 제시하며 앞서가는 교육대학교로 한 걸음 더 내디디려 합니다. 사회가 점점 복잡 다양해지면서 학교가 담당할 몫이 점점 커지는 상황에서 아이들의 인성을 함양할 수 있는 남다른 교육 방법이 필요합니다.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는 우리 주변의 교육 소외계층에게 온정의 손길이 필요하죠. 모든 이에게 교육 기회를 균등하게 제공하고 각자의 재능을 싹 틔울 수 있도록 돕는 것은 교육자의 중요한 역할이죠. 오늘날 우리 사회는 아이들의 소질과 적성을 발견하고 키워주는 시선을 가진 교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항상 소통하는 자세로 탐구력을 키워주는 역할도 꼭 필요하겠죠. 교육을 책임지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배움을 원하는 아이들을 편견 없이 포용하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넓은 안목으로 서로 간의 정서와 문화적 차이를 공감할 때 편견은 사라지죠. 함께하는 사회를 지향하는 교육자는 세상 속에 나서기 전에 너른 시야와 리더십을 갖춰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세상은 넓기 때문에 아이들은 더불어 살아가는 태도를 가져야 하죠. 세상을 바꾸는 작은 변화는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력과 성품을 고루 갖춘 초등교사들이 커가는 이곳. 사랑이 넘치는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한 노력은 이미 오래전부터 계속돼 왔고, 해마다 좋은 결실과 준비된 그들의 열정적인 모습이 말해주듯 청주교육대학교가 키워나갈 씨앗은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고와 실천으로 인간의 가치를 높이는 교육. 교육의 가치를 높이고 있는 푸른 교육대학교. 100년을 그 이상을 내다보는 미래지향적 리더십을 발휘해 나갈 초등교육의 요람, 청주교육대학교. 모두가 행복하게 교육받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배움, 나눔, 실천. 청주교육대학교가 앞장섭니다. 청주교육대학교.